설 연휴를 앞두고 택배 물량이 급증하고 있는 가운데 늦은 시각까지 배송일을 하는 택배기사들의 문자 메시지가 공개돼 안타까움을 사고 있습니다. 최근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택배기사들에게 문자를 받았다는 제보가 속출하고 있는데요. 네티즌 A씨는 오늘 받은 문자가 너무 짠했다며 한 택배기사로부터 받은 문자 메시지를 공개했습니다. 문자에는 금일 명절 특수로 인한 물량 대폭주로 인해 생물을 제외한 당일 배송은 장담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전화는 정중히 거절하겠습니다. 새벽까지 계속 배송해야 해서 배터리를 아껴야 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라고 적혀 있었는데요. 또 다른 네티즌 B씨도 택배기사에게 물량 과다로 이제 센터에서 2회전 물량 싣고 출발합니다. 대략 새벽 2시 돼야 배송 완료될 것 같습니다. 배송이 많이 지연되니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라는 메시지를 받았다며 새벽 2시라니 이게 말이 되는 거냐. 여기서 나 혼자 천천히 받아도 된다고 해봤자 의미가 있냐고 토로했습니다. 특수고용직인 택배 노동자들은 자신이 맡은 구역에 할당된 택배 물량을 모두 책임져야 합니다. 배송이 늦어져 식품이 상할 경우에는 변상을 해야 하는데요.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설 연휴를 앞두고 예상되는 택배 물량은 하루 평균 1,850만 박스입니다. 평소 물량인 1,700만 박스보다 약 9% 증가한 양인데요. 설 명절을 앞두고 배송 전쟁이 한창인 가운데 택배 노동자들이 과중한 업무에 시달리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최근 한 택배사가 주 7일 배송을 시작한다고 밝히면서 다른 택배사들 또한 주 7일 배송에 대한 압박감을 느끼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이를 본 네티즌들은 나도 그런 문자 받았다. 새벽에 집에 들어가는데 택배 배송하고 있는 거 보고 비명 지를 뻔했다. 택배기사님들은 대체 언제 쉬시는 거냐? 이번 주에 택배 안 시켜야겠다. 기사님들 늘 고생이 많으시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국토교통부는 설 명절을 맞아 택배 종사자 과로 방지와 원활한 배송 서비스를 위해 배송 물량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13일부터 다음 달 7일까지 설 명절 택배 특별관리 기간으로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